자, 오늘은 다윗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냥 저기 양이나 치고 있는, 그리고 뭐 사무엘에게 보여줄 필요도 없는, 아유 얘는 절대 아니에요 라고 하는 그 막내, 하찮고 작고 보잘것없는 그 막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을 선택했어요. 자, 왜일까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우리 신앙생활은요, 하나님 마음에 들어야 돼요. 그럼 우리가 살 때, 행동할 때, 판단할 때 누구 기준에 맞춰야 돼요? 하나님 기준에 맞춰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말할 때 외적인 기준으로는 이거 다 세상 판단이에요. 물론 무의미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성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을 앞서는 절대적인 기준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하나님이라는 기준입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맞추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은 뭘 보고 있어요? 골리앗의 덩치를 보고 있어요? 골리앗의 칼을 보고 있어요? 싸우면 안 될 거라고 인간적인 예측과 상황을 판단하고 있어요. 그런데 다윗은 말합니다. 쟤 누구길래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 사람들은 이 싸움을 인간 대 인간의 싸움으로 보고 있어요. 그런데 다윗은 인간 대 하나님의 싸움으로 보고 있어요. 시야가 달라요. 생각하는 사고의 틀이 다른 겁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얼마나 많은 편견과 선입견 그리고 내 생각에 의지해서 삽니까? 물론 중요하죠. 그런데 이것이 교회 안으로도 들어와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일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면 얼마나 어리석은 일로 둔갑되는지 아세요? 하나님은요, 외모를 보는 게 아니라 중심을 보셔요. 용모와 키를 보는 게 아니라 중심을 보십니다. 세상이 얘기하는 스펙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믿음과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께서 보시는 그 중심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과 같이 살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로 그것을 요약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있어요. 사람들이 다 골리앗을 바라볼 때 다윗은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신앙인으로 산다고 하면서 너무 믿음이 없으니까 인간적인 일에 너무 치우쳐서 때로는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다가 신앙을 다 먹어버려요. 우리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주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회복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냥 거기에 매몰돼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 붙들고 일어서야 될 것 아니에요. 그래야 하나님의 사람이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요, 믿음은 관념이 아니에요. 다윗의 위대한 점이 뭐냐? 믿음을 삶으로 구현했다는 거예요. 믿음을 관념적인 것으로 생각하면서 생기는 그 문제는 뭐냐면 삶과 연결이 되지 않아요. 믿음이 좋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삶을 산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위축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당당하게 믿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나 혼자만 믿음이 잘 서는 걸로 끝나냐? 아니에요. 내 주변이 나 때문에 바뀝니다. 성경을 잘 보면 다윗의 신앙적 뿌리 경험, 이게 다윗 한 사람으로 끝나는 경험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달라져요. 누구 때문에? 다윗 때문에. 이게 사회적인 영향력인 거예요. 작지만 단단한 다윗의 믿음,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의 믿음이 세상을 바꾼 겁니다. 우리 교회의 변화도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다른 누군가 잘해야 교회가 바뀌는 게 아니에요. 내가 바뀌어야 돼요. 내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내 기준이 바뀌어야 돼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야 합니다. 나의 변화에 달려있다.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미래와 희망입니다. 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할 수 있는 데까지 하면 됩니다. 여러분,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주님이 책임지셔요. 주책 맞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별거 아닌 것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별거여야 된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내가 별거일 필요가 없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나는 별거 아니래도 내 믿음은 특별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사람으로 다윗처럼 사십시오.